日本語で話せますか？みんな。
急にやな。
僕たち
は
僕はできないです。
なんでやねん。
できるよ、君。ジョンウ君。ジョンウ君できる？
はい。
何ができる？
日本語で話し言葉。
いいな。
맞아？
話することか。
話すことで。
話すこと
できます。
できます。
ジョー君はできる？
できます。
できますか？
できます。
頑張ります。ひっくんは
できます。
できますか？なんか難しいな単語ありますか？日本語。
難しい単語ですか？
はい。
あります。
何がありますか？
うーん。うーん。
寝る。寝ます、今。
寝ます？寝てないですよ。
はい。
はい。
ごめんね。
나 이거 알아. 어려운 거.
何？
일본어에 간장, 된장, 공장장 그런 게 보여줄게.
음. 어? 대박.
세,
せーの。
가위로 뼈 뼈 민비 뼈 뼈 아스 뼈 뼈 뼈 뼈 뼈.
원래는 カエルぴょこぴょこむカエルぴょこぴょこみぴょこぴょこ合わせてぴょこぴょこむぴょこぴょこ 이건데 나 못해. 나
カエルぴょこぴょこ。
가위로 뼈 뼈 미 뼈 뼈 아스 아스 뼈.
カエルぴょこぴょこ。
저보다 잘해요.
カエルぴょこぴょ
カエルぴょこぴょここ。
カエルぴょこぴょこみぴょこぴょこぴょ。
カエルぴょこぴょこムぴょこぴょこミぴょこぴょこ
お
カエルぴょこぴょこみぴょこぴょこ。
カエルぴょこぴょこみぴょこぴょこ合わせてぴょこぴょこぴょこぴょこ。
カエルぴょこぴょこ考えた。
カエルぴょこぴょこみぴょこぴょこ合わせてぴょこぴょこむぴょこぴょこ。
뭔 말이야? 뭔 뜻이야?
개구리가 폴짝폴짝.
개구리가 세 마리가 이렇게 폴짝폴짝. 근데 이거 합쳐서 세 마리 세 마리 이렇게 합쳐서 여섯 마리, 여섯 마리.
カエルこと
ぴょこ
아, 이렇게 이렇게.
カエルぴょこぴょこ
ぴょこぴょこみ
こむみぴょこぴょこ
合わせてぴょこぴょこむぴょこぴょこ。隣の客はよくかき食う客だ。
おなんだ。
隣の客
隣の客はよくかき食う客だ。
うわ。隣の考えればどんな生徒も100%。
간장 간장 된장 공장장은 장 공장장장장.
간장 공장 공장장 공장 공장 공장장.
간장 공장 공장장은 장 공장장이고 된장 공장 공장장은 공 공장장이다.
내가 그린 그림 그림은 잘 그린 기린 그림이고 네가 그린 기린 그림은 못 그린 기린 그림.
어, 근데 이거 맞아.
가위로 뼈고 뼈고 미 뼈고 뼈고 아스트 뼈고 뼈고 비.
아, 까비.
네가 기린 그린 그린 그린.
カエルぴょこかわいい。
카에루.
カエルぴょこぴょこみぴょこぴょこ合わせてぴょこぴょこむぴょこぴょこ。
むこパコパコパコ。むパコパコパコパコパコパコむパコパコ。
이거 영어 버전도 있다.
어?
영어도 있어.
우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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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짜.
피터판.